어딜 가나 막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환영받는 사람이야. 그러면 이 사람은 커리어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새로운 시대가 올수록 내 시대가 오는 거야. 제가 지금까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커리어의 방향성이라는 거를 생각할 때 이런 프로세스 또 이런 기준으로 좀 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계속 했어요. 그러다 최근에 원띵이라는 북클럽을 하면서 많은 것들이 깨어진 것 같아. 그 전체 프로세스를 좀 보고 여러분과 하나하나 어떤 훈련을 하고 어떤 관점에서 기준을 정리하면 좋을까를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커리어 플랜 프로세스. 커리어의 우리가 이제 방향성 대체 어떻게 가야 될 거냐, 이게 고민이잖아요. 여러분들은 뭐부터 좀 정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커리어의 방향성이라는 거를 정리하기 위해서 제일 근본적이고 제일 앞단에서 다뤄야 될 거, 제가 최근에 좀 정리하고 있는 거를 먼저 좀 설명드릴게요. 프로세스 얘기하기 전에 이 지디알이라고 제가 하는 그걸 설명 계속 하잖아요. 개또라이. 지디알과 지디알이 아닌 사람들의 차이를 크게 세 가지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그 사람 안에 뭐가 있어야 되냐. 불이 있어야 돼. 불. 에너지가 막 여기서 막 장작이 막 떼 막. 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열정과 불 이렇게만 얘기하면 그게 뭐냐 이렇게 설명하기가 좀 굉장히 어렵다는 거지. 그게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제가 보니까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첫 번째가 사명이야. 사명. 비전 이렇게도 얘기하죠. 무언가를 향해서 계속 보-, 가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 안에 불이 막 방향성을 아직 못 찾더라도 에너지가 넘치고 뭔가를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는 요소가 있는데 그게 바로 강점입니다. 강점. 그러니까 얘는 연료 같은 것 같아. 이거는 방향성, 그것을 가는 향한 이정표, 그리고 얘는 가는 길에 연료 같은 거 막 계속 칙칙폭폭하고 갈 때 석탄을 막 때려넣는 좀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 그래서 그 사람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불이 붙어야 돼. 불이. 불이 안 붙으면요, 커리어 방향성이라는 건 제가 보기에는 불가능합니다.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야. 두 번째는 뭐가 있었냐? 그게 뭐냐면 물이죠, 물. 그래서 물은 뭐냐면 아주 냉철하게 봐야 돼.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불은 진짜 내가 뜨겁게 막, 근데 얘만 가지고는 안 돼. 그래서 물은 뭐냐, 이거는 사실은 실력인 것 같아. 실력. 아주 프로페셔널한 실력이 있어야 돼. 이게 없으면요, 불 타고 그냥 꺼져버려. 실력에 대한 거는 뭐 사람마다 정의하는 게 다를 수 있어요. 어찌됐건 간에 내 영역의 직무 전문성을 말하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게 이제 또 하나 해당되는 게 뭐냐면 관리 능력이죠. 관리 능력. 제가 지금 요즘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관리 안에 들어가야 될 가장 중요한 게 시간인 것 같아요. 시간. 제가 지금 십일월부터 자기경영 노트, 십이월 달에 포커스, 일월 달에 원띵 이렇게 삼 개월을 쫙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삼 개월 동안 주구장창 하는 얘기가 그 세 저자, 피터 드러커와 또 이준희라는 사람, 게리 켈러라는 <laughs> 그 세 명이 동일하게 얘기하는 게 시간입니다. 앞으로는 요 관리 능력이 이제 가장 중요해진다. 시간을 관리하는 것이 곧 실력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싶어요. 자, 그럼 마지막에 물, 불 나왔으니까 그 다음 뭐 나오겠어? 제가 보기엔 바람. 이게 뭘까 했을 때 이거는 트렌드를 이해하는 거. 트렌드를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실력이 붙었을 때 이게 뻥 터지는 겁니다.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클러스터가 그려지고 이제 뭐 그런단 말이에요. 트렌드 위에 올라타야 돼. 그럼 이게 또 뭐냐? 바람의 속성이 어때요? 계속 바뀌잖아. 그리고 눈에 보이진 않아. 눈에 보이진 않는데 바람을 맞으면 아, 바람이 부는 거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런 거거든요. 바람을 잘 이용해야 돼. 배를 타도 바람을 거스르면 안 돼요. 돛단배도 딱 돛을 달고 바람을 이용해서 가는 거지. 트렌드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되더라. 그래야 커리어 플랜이라는 뭔가 방향성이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또 바람의 두 번째 문제, 트렌드와 직결된 요소인데 그게 뭐냐면 바로 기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술과 실력을 이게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저거는 진짜 개인의 능력에 대한 얘기고요. 얘는 그런 게 아니야. 지금으로 치면은 에이아이, 에이알, 엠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새로운 시대의 메타버스 뭐 이런 거지. 새로운 시대를 관통하는 기술, 테크놀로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내용들을 다 아는 사람들이, 두루두루 관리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타겟을 향해서 가게 되는 것이다. 그게 바로 커리어 플랜의 가장 기초가 되는 요소가 아닐까. 이 지디알이라는 이 개또라이들은 에너지가 항상 넘쳐. 그리고 항상 성장해. 그리고 어딜 가나 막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환영받는 사람이야. 그러면 이 사람은 커리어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새로운 시대가 올수록 내 시대가 오는 거야. 드러커가 이거를 지식근로자라고 정의를 했죠. 그래서 이 지식근로자는 대체될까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어디 가나 환영받고 언제나 고액연봉에 언제나 주도적으로 살고 언제나 창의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끝단으로 가면 보통은 씨이오 레벨까지 올라가죠. Chief Officer 단계에 올라가면 보통은 이제 지식근로자다, 지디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식근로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뭐라고 되냐? 지식근로자가 돼야 되는 이유는 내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돈을 많이 벌면은 편해지는 거지 내 삶의 의미가 찾아지는 건 아니에요. 돈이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돈이 있으면 좀 더 편안하고 그러니까 행복감을 더 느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앨빈 토플러의 부의 미래에서도 말하는 게 뭐냐면, 부라는 개념이 뭐냐 대체. 돈은 막 열나 많은데 막 가족관계 다 깨져 있고 인생이 피곤하고 우울감에 시달리고 그러면 그게 뭔 행복이냐는 거야. 돈은 행복을 구성하는 아주 요소 중에 하나지 여기에 목숨을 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건데 커리어만큼 내 삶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게 있냐는 거예요. 커리어라는 걸 단순히 연봉과 월급으로만 생각하면 이 개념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근데 그게 아니고 커리어라는 것이 나의 역할, 나의 정체성, 나의 성장성 이렇게 해석을 한다 그러면 직업의 의미가 전혀 다르게 풀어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근본적으로는 내 삶의 의미를 직업과 함께 갔을 때 훨씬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지디알이 되는 것이 좋다라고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커리어를 진짜 플랜을 하려면 이 맥락 속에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만한 몇 가지 행동이 있어요. 이걸 정리하면 커리어 플랜을 찾을 수 있다. 자, 일 번 그게 뭐냐면 사명선언서를 정리하는 겁니다. 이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방향성에 있어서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추천해드린 책이 있어요. 되는 사람이라는 책을 추천드렸습니다. 이 책은 사명선언서를 작성한다기보다는 내가 죽었을 때 묘비에다가 어떤 어떤 일을 했던 사람 여기 잠들다. 이런 식으로 converting을 해서 사명선언서의 전 단계 정도 되는 내용을 되는 사람이란 책을 통해서 단초를 좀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명서가 있으면요, 느낌이 좀 새롭습니다. 내가 계속 절로 가고 있나? 내가 저걸 위해서 뭘 하고 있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는 과정에서 방향성이 좀 나오죠. 자, 그러면은 사명선언서는 사실 힘들어. 당장 내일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내가 지금 이거를 어떻게 지금 정리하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점점 구체화를 시켜나가는 겁니다. 두 번째 하는 게 뭐냐? 사명선언서를 가지고 단기 기간에 대한 내용을 하는 거. 그게 바로 이직 플랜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삼 년 이력서입니다. 삼 년간 내가 어떻게 성장해야지, 이 방향성 하에서 어떻게 성장해야지 라는 거를 조금 더 구체화시키는 것을 저는 이직 플랜이라고 합니다. 이직 플랜이라는 것은 몇 가지 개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직할 내용을 얘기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삼 년 동안에 어떻게 성장할지 그 과정에 대한 징검다리. 원싱이라는 책에서는 도미노를 세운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을 구성하는 것이 이직 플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 년 동안에 할 거를 명시를 했어요. 구체화를 했어. 세 번째 퍼즐은 뭐냐? 연간 목표를 수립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이게 쭉 연결이, alignment라고 하는데 쭉 연결이 될 때 아주 그 내 삶의 방향성이 정리가 잘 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직도 이 맥락 속에서 하는 거고, 이번 달 또는 이번 분기, 올해 목표도 요 맥락 속에서 나오는 게 가장 좋더라. 두 가지까지를 잘 참고하면 좋을 만한 책이 원싱입니다. 일월 달에 이 원싱이라는 책을 붙들고 우선순위라는 주제 한 가지만 붙잡고 연락에 고민을 했어요. 나의 성장 플랜은 어떻게 가져갈 거냐, 그리고 그것을 오래 구체화시키기 위한 연간 목표를 어떻게 할 거냐. 자, 그럼 연간 목표 안에 뭐가 들어가죠? 타임 트래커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목표 카테고리를 네 개로 드리죠. 영적, 지적, 사회적, 신체적. 이렇게 네 가지 카테고리의 목표를 잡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각자 이제 따로따로 짜는 거죠. 그게 연간 목표입니다. 요 영역에 대한 연간 목표를 하나씩 작성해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사회적 목표는 뭐가 돼야 될까요? 이 이직 플랜, 커리어와 연결된 게 여기 나오는 거예요. 커리어 목표가 그냥 사회적으로 너무 그냥 딱 맞습니다. 그럼 지적은 뭐예요? 자기계발 목표죠. 이 커리어를 달성하기 위한 자기계발 목표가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적인 목표와 신체적인 목표는 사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짤 건 아니고 이 두 가지는 루틴으로 풀 수 있습니다. 루틴만 잘 짜도 돼요. 여러분들이 뭐 갑자기 내가 운동선수로 전향을 할 것이다, <laughs> 내가 손흥민과 프리미어리그에 뛰겠다, 뭐 이런 분 아니면 제가 보기엔 요 네 가지면 충분하다. 경제적 목표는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의 경제적 목표 상당수는 사회적 목표를 통해서 달성이 되거든요. 요 안에 넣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진짜 관리해야 될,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요건 네 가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원싱이라는 책을 추천드렸고요. 그 다음 커리어 방향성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커리어 플랜을 쭉 정리할 사 번이 뭐가 돼야 될까? 분기 목표를 세워야 되죠. 분기 목표. 일 년에 쿼터가 네 번 구성이 됩니다. 연간 목표를 쪼개서 분기 목표를 세워요. 도움이 되는 책이 오케이알. Objective와 Key Result의 약자예요. 오케이알이라는 방식이 전 세계적으로 성장하는 많은 기업들이 차용하는 일하는 방식이죠. 목표를 아주 대담하고 가슴 뛰고 성장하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달성하는 key result를 설정해서 거기에 집중하는 거. 이게 회사의 경영 시스템이면서 동시에 개인이 일하는 방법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케이알이라는 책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 요번 달 저희 북클럽에 이 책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지금 이제 쭉 다 연결이 되고 있는 거죠. 그죠? 전체 흐름이 이제 완성이 되는 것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분기 목표가 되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당연히 월간 목표로 쪼개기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커리어의 플랜이 어떻게 이렇게 연결이 되냐 했을 때는 여기 안에 있는 사회적 목표에서 사실 지적인 목표까지 요거가 쭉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사명선언서는 저는 직업적 내용 꼭 담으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야 지금의 내 인생과 연결이 되거든요. 이직 플랜은 거의 백 퍼센트의 이 목표가 되죠. 그리고 분기 목표에서도 오케이알은 내 여기 이 네모 박스 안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월간 뭐 당연하죠. 요 밑으로 연결이 되니까. 자, 월간 목표하면 그 다음 뭐죠? 주간 목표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칠 번은 뭘까? 피드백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얘가 요 밑으로 징검다리가 요 퍼즐이 되고요. 퍼즐이 되고 얘는 다시 위로 피드백을 주는 연결고리가 되는 겁니다. 얘가 그냥 계속 도는 게 커리어 플랜을 만드는 아주 구체화된 그런 내용이 아닐까라고 여러분께 저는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저는 이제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살고 있는데 이게 일종의 기준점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해야 돼. 예를 들면 이직을 한다거나 퇴사를 한다거나 어디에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모든 게 이 백그라운드 속에서 연결이 돼요. 중요한 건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뭐냐를 고민하는 거에서 다 이제 정리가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를 한 방에 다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삶에서 이건 좀 해볼 수 있겠다 하는 것들을 먼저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 번, 육 번, 칠 번을 잘 정리된 책이 포커스죠. 시간관리와 인생관리와 목표관리의 뭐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께 커리어 플랜에 대한 좀 거시적인 시각을 가지고 프로세스적으로 뭔가 정리할 때 크게 네 권의 책을 참고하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게 커리어 플래닝이기 때문에 지디알이라는 것에 기초가 되는 책은 당연히 지식근로자죠. 이제 자기개혁 노트죠. 지금 연초에 여러분 집중해서 보시면 좋은 책은 One Thing. 지난달까지 했으니까 진행했던 내용들이 또 녹화본으로 올라가거든요. 이월 달에 제가 하는 게 오케이알, 그리고 이제 작년 십이월에 했던 포커스, 자기개혁 노트까지 다섯 권의 책을 보시면서 계속 생각도 해보고 고민도 해보고, 아, 나는 대체 삼 년 이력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될까? 나는 어떤 식으로 다음 단계를 설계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되는 내용들이 여기에 많이 정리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한테 계속 그 얘기를 할 거예요. 사명을 정리해라. 그리고 one thing을 찾아라. 오케이알로 구체화를 시켜라. 피드백을 해라. 그냥 저랑 같이 흐름을 가세요. 북클럽 오셔서 같이 읽으셔도 좋고요. 그거 아니더라도 여러분 스스로 그냥 읽으셔도 됩니다. 책을 읽는 거가 참 좋아요. 그런데 책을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책을 읽었으면 so what? 여러분 인생이 뭐가 바뀌어야 돼. 그게 핵심이에요. 안 바뀌잖아? 시간 낭비한 거야. 고상한 취미를 가질 수 있는 건데 내가 그걸 시간 낭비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지만은 커리어에 있어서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So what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 해결하려면 결국 뭘 해야 되냐? 적용을 해보셔야 됩니다. 책을 읽었으면 뭔가 바뀌어야 돼. 근데 바뀌는 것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게 뭐냐면 시간이죠. 그리고 뭐 결과, 그리고 또 강력한 것은 목표. 이렇게 세 가지가 바뀌면 제가 보기에는 아주 책을 잘 읽으셨고 거의 성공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